어, 어제 경기 모두 승리를 가져간 양팀, 올 시즌 강팀으로 분류되는 양팀 간의 대결 시작합니다. 먼저 동부의 공격으로 일 쿼터 시작합니다. 두경민 선수가 반대편 길게 연결시켜줍니다.
자, 지금 오리온, 오리온스는요. 자, 경기 초반부터 자, two one two 형태의 지금 지역 방어를 펼치고 있어요.
네, 벤슨 잡아내나요? 공격 리바운드 잡는 과정인데요. 휘슬이 울립니다.
자, 두 선수의 신장 차이가 거의 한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나는 자, 그런 부분을 지금 벤슨이 이용해서 공격 리바운드를 잡아내면서 파울까지 얻어내는 그런 장면입니다.
에런 헤인즈 선수의 오늘 경기 첫 번째 반칙입니다.
오리온 오리온스도 저런 부분에 있어서 자, 오늘 그 대비를 충분히 하고 나왔을 거예요.
네, 박지훈이 다시 내줍니다. 두경민 안쪽으로 돌파에 들어가다 빼줍니다. 바깥쪽에서 한장원이 다시 내줬고요. 외곽에서 터트립니다.
자, 두경민 선수. 자, 홈 개막전에서 첫 번째 삼 점 슛을 터뜨려주네요.
그렇습니다. 오, 올해 이제 십 주년을 맞이하는 동부인데요. 첫 득점 두경민 선수가 만들어냅니다. 삼 대 영입니다. 득점력에서 확실히 인정을 받은 에른, 에런 헤인즈를 데리고 온 오리온인데요.
그렇죠. 한국형 용병이라고 할 수 있죠.
네, 턴오버가 나옵니다.
아, 지금 김동욱이 penetration을 시도하면서요. 자, 헤인즈 선수의 움직임을 좀 포착을 했는데요. 자, 중심을 잃으면서 저, 좀 안 좋은 그런 패스가 연결이 되면서 턴오버가 발생됐습니다.
네, 어, 올해 이제 고양 오리온 오리온스 같은 경우에는 포워드 강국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포워드 왕국이라는 표현을 써도 무색할 정도로요.
아, 네. 허웅의 연결 과정이었고요. 휘슬이 울립니다.
자, 지금은 십일 번 허일영 선수의 반칙이 지적이 되네요.
네. 안쪽에서 허일영 선수의 오늘 경기 첫 번째 반칙입니다. 이제 포워드 강국, 왕국으로 불리고 있는 고양 오리온 오리온스인데 동부 산성을 맞이해서 어떤 경기를 펼칠지 또 궁금해요.
자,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동부에는 이 미터 오 센티미터가 넘는 김주성, 로드 벤슨, 그리고 또 장신 윤호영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자,
두경민 두 번째 슛은 들어가지 않았고요. 공격 리바운드를 따냅니다. 동부가 이용합니다.
자, 지, 자, 지금 오리온 오리온스는요.
네. 반칙이 지적되는군요.
아, 자, 지금 two shot이 주어지는데요.
네. 아, 이렇게 된다면 안쪽에서 현재 에런 헤인즈 선수 네, 수비를 펼치는 과정이었고 김동욱 선수의 반칙이 지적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김동욱 선수가요. 벤슨 선수를 밀쳤다라는 그런 심판의 지적인데요.
네. 지금 만약에 안쪽에 있었던 에런 헤인즈 선수가 반칙이 지적됐다면 벌써 반칙이 두 개가 될 뻔했습니다.
자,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용병 선수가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뛸 수는 있지만요. 자, 조잭슨 선수와 신장이 키가 백팔십 밖에 되질 않아요.
네.
자, 그렇게 되면 수비하는데 어려움이 많겠죠.
벤슨의 자유투 일 구 들어갑니다.
어제 경기 다시 보는 챔피언 결정전 경기에서 칠십칠 대 육십육으로 승리를 거둔 원주 동부입니다.
자, 그 기세를 이어서 그 홈 개막전에서도요. 또 원주 동부가 올해 창단 십 주년을 맞지 않습니까?
네.
자, 그 기분 좋은 승리를 갖고 싶어 할 텐데요. 자, 결과는 어떻게 될지 한번 같이 지켜보시죠.
자유투 이 구까지 성공시켰습니다. 에런 헤인즈가 이어받습니다. 에런 헤인즈 줄곳 찾죠. 외곽으로 김동욱 나오면서 받아줍니다. 고양 오리온 어떤 공격 펼치나요? 정재웅 선수 오 초 남았습니다.
자, 해결을 할 거예요.
에런 헤인즈가 직접 던집니다. 에런 헤인즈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고양 오리온은 득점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첫 득점이 빨리 터져야 자, 자신감을 얻으면서 원활하게 풀려가야 할 텐데요.
네, 허웅이 돌파에 들어가면서 측면 빼줬습니다. 라인 바꿔 던졌는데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지금 완벽한 찬스를 만들어준 허웅이었는데요.
네,
자, 박지훈 선수의 슛이 좀 길었네요.
임재현이 정재웅에게, 정재웅 스크린 이용합니다. 외곽에서 에런 헤인즈 two-man 플레이인데요. 들어가지 않았어요. 에런 헤인즈.
자, 벤슨의 벽이 높죠.
벤슨이 막아 세우고 있습니다. 헤인즈 밀고 올라가는데요. 들어가지 않는군요.
자, 저런 부분이 벤슨의 위력이거든요.
네.
자, 좀처럼 그 헤인즈도
그리고 벤슨이 마무리 짓습니다.
자, 로드 벤슨 장신임에도 불구하고요. 자, 트랜지션이 상당히 원활하다는 그런 큰 장점을 가진 그런 선수거든요.
네, 경기 초반 동부산성 벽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리온스 아직까지 득점을 못하고 있는데요.
네.
자, 이번 공격에서 그 실마리를 좀 풀어야 될 텐데요.
외곽을 가는데요. 들어가지 않는군요. 안쪽에서 휘슬이 울립니다.
아, 지금은 로드 벤슨의 반칙이 지적되는 것 같아요.
네.
자, 지금은 롱 리바운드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자, 벤슨의 위치보다 바깥으로 나가자 헤인즈 선수를 순간적으로, 자, 느린 화면이 나오는데 다시 한번 보실까요?
네. 석점슛 안쪽에서 볼다툼을 하는 과정에서 로드 벤슨 선수의 반칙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몸조척이 조금 강했어요.
점프슛 받자마자 던졌고요. 림을 맞고 나옵니다. 칠 대 영.
자,
오리온 득점 아직까지 영 점에 묶여 있습니다. 두경민 돌파 시도. 두경민!
아, 마치 탱크가 적진을 밀고 나가듯이요.
네.
자, 그 사이를 가르면서 또 득점에 성공해주는 두경민입니다.
두경민 선수의 득점까지 나오면서 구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고양 오리온 이번 공격은 어떨까요? 김동욱 선수 이어받는 과정 반칙이 지적됩니다.
자, 지금은 pick and roll 수비를 펼치던 박지훈 선수가요, 김동욱 선수를 순간적으로 잡는 그런 장면이 연출이 되면서 다시 보실까요?
네.
그렇죠. 저런 상황에서는 손을 대면 안 되거든요. 자, 스텝을 이용해서 움직였어야 되는 반칙 지적이 정확합니다.
네. 어, 작전 시간이 요청됩니다. 고양 오리온 오리온스의 첫 번째 작전 시간이고요. 아, 아직까지 득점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구 대 영 경기 시간이 거의 삼십삼 분 이십 초 정도가 지금 흘렀는데요.
네.
자, 추희승 감독 작전 시간을 안 부를 수 없죠.
네.
지금 그 오리온 오리온스 쪽에서는요, 그 선수들이 공격을 진행을 하는데, 자, 패스 줄 사람을 찾는 성향이 지금 경기 초반에 좀 많이 발견이 되고 있어요.
그렇군요.
자, 그만큼 선수들이 수비자를 떨치고 나오는 자, 움직임이 좀 부족하다는 얘기거든요.
네.
자, 그럴 때 이럴 경우에는 약속된 움직임을 통해서 스크린 플레이라든가 backdoor 플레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최일승 감독 선수들에게 지시를 하지 않겠나 그렇게 좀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공격에 대한 지시가 내려질 것으로 보이고요. 추일승 감독이 이끌고 있는 고양 오리온 오리온스 현재까지 일 쿼터 첫 득점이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어제 경기 오리온 오리온스 케이지씨를 맞이해서요, 굉장히 그 힘든 경기를 펼치지 않았습니까?
네.
자, 사 쿼터 중반까지는 거의 뭐 박빙의 승부를 펼치다가 그만큼 그 전체적인 선수들의 주전급 선수들의요, 체력 소모가 많으리라고 보는데요.
네.
자, 빨리 그 부분에 있어서 밸런스를 잡는 게 오리온 오리온스로서는 가장 지금 시급한 부분이 아닌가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네. 과연 이 밸런스를 잡아가면서 어떻게 득점을 만들어낼 것인지 아직까지 첫 득점이 없고요. 동부로서는 상대를 효과적으로 막아내면서 실점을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리온 오리온스로서는 지금 자, 크러치 슈터의 대명사죠. 자, 문태종 선수를 올해 영입을 했는데요.
네.
아직까지는 그 출장을 시키지 않고 있네요.
네. 작전시간 요청 이후에 어떤 공격을 펼칠까요? 정재웅이 볼을 잡고 있습니다.
자, 지금 원주 동부도 자, 지역 방어 형태인데요. 맨투맨과 믹스된 그런 변형 그 디펜스를 좀 펼치고 있는데, 아,
네. 첫 득점은 에런 헤인즈 선수군요.
자, 작전 시간 이후의 득점은 감독이 상당히 편안하게 해주죠.
네, 작전시간 요청 이후에 에런 헤인즈 선수가 페이크 이후에 들어가면서 득점 올렸습니다. 로드 벤슨의 패스입니다. 두경민.
좋은 패스예요.
두경민 안쪽으로. 안쪽에서 마무리 짓나요? 휘슬이 울립니다.
자, 지금 헤인즈 선수의 블락 과정에서요. 자, 반칙이 지적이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되면서 에런 헤인즈 선수 일 쿼터 두 번째 반칙, 그리고 고양 오리온스의 네 번째 반칙이 되겠습니다.
자, 고양 오리온 오리온스는 다음 파울서부터는요. 자, 팀 파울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수비가 더욱더 위축될 수밖에는 없겠죠.
그렇죠. 자유투 일 구 들어갑니다. 현재까지 로드 벤슨 선수 자유투 성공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자, 로드 벤슨 선수가 자, 뭐 다혈질적인 성격과 또 약, 기술적인 약점을 뽑자 그러면 저 자유투인데요.
네. 네.
자, 오늘은 아, 역시 이 구째는 놓치는군요.
네. 두 번째는 들어가지 않았지만 공격 리바운드를 따냈습니다.
아, 한정원 선수 지금 뭐 팀의 꾸준 일 부분을 상당히 좀 잘해주고 있어요.
로드 벤슨 post up, 두 명의 수비, 바깥쪽으로 한정원, 먼 거리에서 점프슛 들어가는군요.
들어가네요. 자, 본인이 리바운드 잡은 부분을 자, 득점까지 연결시키는 한정원이었어요.
네.
앞서 나가죠. 십이 대 이로 앞서 나갑니다.
열렸어요.
그리고 석점 슛이 꽂힙니다.
자, 허일영이 좋아하는 위치예요. 자, 사십오 도 부분과 코너 쪽에서 삼 점 슛이 상당히 정확한데, 자, 오리온스의 첫 번째 자, 삼 점 슛이 터졌습니다.
네. 지난 시즌 석점슛 성공률 일 위를 달렸던 허일영 선수인데요. 석점을 터뜨립니다.
그렇습니다.
십이 대 오 안쪽으로 완전히 비어있어요.
좋은 패스예요. 아!
Reverse layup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두경민 선수 지금 상당히 아쉬워하는데요. 벤슨의 패스가 워낙 좋았거든요.
네. 네. 한 차례 이제 득점 상황 만들어지지 못했고요. 두 점 슛 짧았습니다.
짧아요.
두경민 선수가 굉장히 아쉬워하는 표정을 지었어요.
자, 지금 원주동부는요, 디펜스 이후에 디펜스 리바운드를 상당히 착실히 하면서요.
네.
자, 팀 특유의 자, 강한 수비가 지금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네. 로드 벤슨이 외곽에서 받아줍니다.
자, 일 대일을 시도하죠.
Post up 시도, 더블 팀, 세 명의 수비 달려들죠.
걸렸어요.
끊어내나요? 에런 헤인즈가 잡아냅니다.
자, 속공할 수 있어요.
앞쪽으로 빠르게 패스 연결, 마무리 짓는 허일영 선수입니다.
자, 오리온스가 지금 그 작전 시간 이후에 서서히 그 페이스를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네.
그러자 바로 지금 원주동부 김영만 감독 작전 시간을 통해서 그 흐름을 한번 끊는 그런 장면입니다.
네, 작전시간 요청 이후에 연속 득점 만들어가면서 십이 대 칠, 다섯 점 차로 쫓아, 쫓아간 고양 오리온입니다.
그렇습니다. 일 쿼터 초반의 기세는 동부가 뭐 one side한 게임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 있었겠, 있는데요.
네.
자, 지금 그 오리온 오리온스의 지금 추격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자, 지금 원주 동부 같은 경우에도 공격 그 찬스는 많이 잘 만들어내고 있어요. 근데 지금 급격하게 지금 마무리적인 부분이 흔들리면서 자, 스코어를 쌓지 못하고 있는데요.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작전 지시와 지금 수비에서도 지금 허일영을 놔둬서는 자, 어려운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자, 그 부분에 대한 아마 특별한 작전이 준비되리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허일영 선수가 뭐 지난 시즌 석점슛 성공률 일 위를 기록했었고 석점슛 성공 개수 또한 일 위였습니다. 아, 그
뭐 석점슛의 달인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지난해 그 인천 아시안 게임에서 또 국가대표 선수로서 또 맹활약을 펼치며 또 금메달에 기여를 했었죠.
네, 그리고 그렇죠. 어, 그리고 어제 경기였죠. 어제 안양 케이지씨전에서도 이십사 득점 아홉 개의 리바운드를 또 따냈어요.
그렇습니다. 어제 뭐 팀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려줬는데 그때 그 흐-, 경기 흐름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에 중요한 시간대에 그것도 득점을 해줌으로써요.
그렇죠.
자, 추일승 감독의 어깨를 좀 가볍게 해주는 그런 효과를 나타냈었죠.
네, 현재 이제 포워드 강국 왕국으로 뽑히고 있는 고양 오리온인데 일단 이승현 선수 그 한 축이 대표팀 차출로 인해서 빠져나가 있는 상황이고요. 어, 과연 일 라운드를 어떻게 또 치르게 될 것인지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에런 헤인즈 선수 앞서 팀의 첫 번째 득점도 만들어냈고요. 하지만 현재 반칙이 두 개입니다.
짧죠?
자, 헤인즈 선수의 오늘 파울 부분이 오늘 경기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사실 조금 궁금한 부분인데요.
네. 허웅이 이어받습니다. 허웅 외곽으로 빠지죠. 안쪽에 로드 벤슨 다시 한번 에런 헤인즈와 대결입니다.
열렸어요.
벤슨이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벤슨 선수 지금 순간적인 스핀 무브 상당히 빠르지 않습니까?
네.
이 미터 팔 센티미터의 선수가 움직임이라고는 좀 믿겨지지가 않는 그런 부분이 가끔 있습니다.
네, 좋은 신장에 운동 능력까지 갖춘 로드 벤슨이 되겠고요. 삼 년 만에 또 동부로 돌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녹색 유니폼이 어색하지가 않네요.
그렇죠. 네. 에런 헤인즈 수비가 떨어져 있는 상황 정확하군요.
자, 저 부분이 헤인즈 스팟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저 부분에서의 슈팅 상당히 정확하고 즐겨합니다. 헤인즈 선수.
네. 돌파에 들어간 두경민, 두경민 바깥쪽으로 벗어납니다.
아, 지금은 두경민 선수가 의욕이 조금 앞섰어요.
네.
지금 뭐 아직까지는 좀 원주 동부가 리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급하게 서둘 이유, 이유가 없는데, 자, 좀 다소 김영환 감독이 진정하라는 그런 또 제스처도 있었고요.
네, 턴오버가 나왔고요. 고양 오리온의 공격입니다. 외곽에서 정재웅 스크린 이용하죠. 에런 헤인즈에게 공격 시간 오 초 남았습니다. 에런 헤인즈 주춤하고 들어갑니다.
처리할 거예요.
헤인즈 왼손 들어갑니다.
자, 헤인즈가 서서히 자, 득점의 맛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헤인즈 선수가 앞서 먼 거리에서 점프슛 그리고 이번엔 돌파까지 마무리를 지었고요. 허웅이 달립니다. 허웅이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지금 상당히 스피드와 자, 스텝 무브가 적절히 조화가 이루어지면서요. 좋은 득점 형태가 또 하나 나왔네요.
네. 어제 경기 십육 득점 기록한 허웅이었고요. 페인트 존 안쪽이죠. 돌면서 fadeaway 가볍게 들어갑니다.
자, 오리온스가 지금 연속 득점에 성공하면서요. 자, 승부를 그 서서히 그 맞춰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제 점수차가 석점차로 좁혀졌고요. 안쪽으로 패스 연결, 로드 벤슨이 빼줍니다.
던져야죠.
한정원의 점프슛 정확하군요.
아, 한정원 선수. 자, 오늘 선발 출장해서요. 자, 본인이 할 수 있는 자, 모든 부분에 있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네. 정재웅, 에런 헤인즈의 스크린, 두 명의 수비 바깥쪽으로 빼줍니다. 헤인즈 올라가는 과정에서 반칙이 지적됩니다.
아, 지금은 허웅 선수의 반칙인데요. 자, 헤인즈 선수가 느린 화면이 나오는데요.
네.
정재영의 패스 좋았고요. 자, 돌파를 하는데 허웅과 팔이 엇갈리면서 자, 반칙을 얻어내면서 자유투가 주어지겠죠?
허웅의 첫 번째 개인 반칙입니다. 아, 두경민 선수를 교체해주고 박지현 선수를 투입시키는 김영만 감독입니다.
그렇죠. 원주동부 베테랑 가드 박지현이죠. 그동안 원주동부의 야전사령관 역할을 하면서 자, 팀을 정상권에 항상 올려놓는 자, 그런 선수인데 자, 이제서야 등장을 하네요.
네. 에런 헤인즈의 자유투 일 구 들어갔습니다.
자유투 이 구. 이 구 역시 들어가는군요.
자, 뭐 헤인즈 선수는 이제 한국 농구에 완전히 적응이 돼 있고요.
네.
항상 그 더블 더블을 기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우수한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헤인즈 선수가 결국은 또 일 쿼터 답답했던 부분 해결을 하네요.
허웅이 돌파에 들어갑니다.
자, 허웅 선수 지금 외곽 쪽이 여의치 않으니까요. 자, 순간적인 돌파를 하면서 득점을 쌓아가고 있네요.
네. 허웅 선수가 돌파를 통해 다시 한번 또 득점 만들어냈고요. 외곽 김동욱 이어받습니다. 에런 헤인즈 점프슛 정확합니다. 에런 헤인즈.
자, 일 쿼터는 헤인즈의 리드 하에 자, 오리온스가 경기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허일영 선수의 연속 득점 이후에는 에런 헤인즈가 거의 득점 도맡아 하고 있군요.
그렇죠.
안쪽으로 패스 연결이고요. 손을 맞고 바깥쪽으로 벗어나면서 동부의 볼입니다.
자, 박지현이 지금 골 밑에 비어있는 박지훈에게 자, 좋은 패스가 연결이 됐는데 임지현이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요.
네.
자, 볼만 걷어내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네. 아, 현재 김동욱 선수가 빠지고 김강선 선수가 투입됐습니다. 로드 벤슨 바깥쪽으로 벗어나요. 볼의 소유권 넘어갑니다.
자, 지금은 벤슨 선수의 펌블로서 자, 공격권이 오리온 오리온스에게 주어지겠죠?
네. 이십 대 십칠 추격에 나선 고양 오리온, 이제 어, 한 점 차 혹은 동점까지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에런 헤인즈 다시 볼을 주면서 정재홍에게 외곽인데요. 정확하군요.
자, 지금 석점 슛이 인정이 되면서요. 자, 첫 번째 동점 상황이 연출이 되네요.
네, 점수차가 초반 이제 구 대 영까지 벌어졌었는데 동점을 순식간에 만드는 고양 오리온입니다.
자, 농구 팬들은 다 아시겠지만 정재홍 선수가요. 자, 비시즌 동안에 자, 본인 사비를 들여서 자, 농구 공부를 하고 트레이닝을 하면서 자, 본인의 그 기량을 많이 끌어올렸는데 그런 자신감이 지금 그 또 석점슛에서 나타나지 않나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제 어, 선수 교체를 다시 한번 또 가져가죠.
자, 세 명의 선수가 지금 코트에 들어와 있는데요.
네,
자, 조잭슨 선수, 문태종 선수, 자, 자, 김만종 선수죠.
네,
성균관대학교를 졸업한 자, 센터 포지션입니다.
그렇습니다. 허웅 선수가 바깥쪽으로 빼줍니다. 다시 이어받는 허웅입니다. 허웅 돌파 시도. 페인트 존 안쪽 돌면서 바깥쪽으로 내줬고요. 먼거리 점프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지금 코트에 김강선 선수도 투입이 되어 있네요.
네, 아, 이제 화제의 중심 중 하나 바로 조 잭슨 선수인데요.
그렇습니다. 현란한 개인기로서 자, 국내 팬들에게 어제 인사를 드렸는데요.
조 잭슨 첫 득점 신고합니다.
자, 적은 선수지만 자, 상당히 볼 컨트롤 스피드가 좋고요. 자, 미들 점퍼 능력이 있는 그런 조잭슨입니다.
조 잭슨의 득점으로 역전에 성공한 고양 오리온입니다. 동부의 공격 과정에서 휘슬을 울립니다.
자, 지금 허일영 선수의 반칙이 지적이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팀파울에 의해서 자유투가 주어지겠습니다.
그렇죠. 자유투를 가져가는 어, 동부고요. 김주성 선수가 준비를 하는군요.
자, 동부산성의 중심이죠.
네,
자, 김주성 선수와 자, undersize의 외국인 선수 라샤드 제임스 선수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주성과 라샤드 제임스를 투입시켰고요. 어, 멤버를 또 교체해가는 김영만 감독입니다.
아, 저는 조금 기대되는 부분이 양쪽 다 지금 용병 선수를요.
네. 네.
자, 적은 선수들로서 지금 매치업을 형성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두 선수가 보여줄 자, 화려한 개인기에 조금 기대가 되네요.
네, 박지훈 선수의 자유투 일 구 들어갔습니다. 김영만 감독과 김주성 선수가 계속해서 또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아마 그 수비적인 전술에 있어서 그 김영만 감독과 완성을 시키는 그런 그 과정인 것 같아요.
네, 자유투 이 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원주동부 지금 그 수비 변화가 왔습니다.
어, 김주성 투입과 함께 또 수비 변화를 가져가는군요.
그렇습니다.
조잭슨과 김주성의 매치업인데 조잭슨 돌파에 들어갑니다.
아, 빨라요. 아, 순간적으로 지금 김주성을 돌파하면서요. 자, 김주성이 쫓아가서 block shot을 시도했지만 자, 반타임 빠르게 득점에 성공시켜주는 조잭슨입니다.
그렇다면 라샤드 제임스는 어떻게 나올까요?
자, 한번 보시죠.
라샤드 제임스와 조잭슨인데요. 떨어뜨려 놓고 fadeaway 던집니다. 림을 맞고 나옵니다.
자, 문태종 리바운드.
이렇게 일 쿼터가 마무리됐습니다. 아, 일 쿼터 이십사 대 이십일 앞서 나갔던 원주였지만 다시 역전시켜놓는 원정팀 고양 오리온입니다. 이십사 대 이십일 석점 차로 일 쿼터가 마무리됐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이 쿼터로 돌아오겠습니다.